샬롬, 일용할 양식의 길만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마지막 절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에게 부탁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공동번역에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들은 착한 일을 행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진실하신 창조주께 맡겨야 합니다. 킹제임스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면서 신실하신 창조주께 그들의 혼을 지키도록 맡길지어다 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어, 미쁘신 조물주께 이렇게 말했고, 진실하신 창조주께 그리고 신실하신 창조주께 조금씩 예, 다르게 예, 번역을 했죠. 네, 그래서 어, 부탁할지어다, 이렇게 맡겨야 합니다. 맡기도록 맡길지어다. 그래서 영혼, 영혼을 여기는 또 혼을 어, 이렇게 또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썼는데, 이 조물주를 공동번역과 킹제임스는 창조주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자기의 죄나 욕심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당하는 고난, 아, 그게 어, 그분 어, 어떤 믿음의 시련이죠. 믿는 자가 겪는 그런 믿음의 시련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 고난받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여야 된다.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당할 때 세상과 타협하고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닥치게 되면은, <clears throat> 고난이 닥치게 되면 시험에 들 수도 있고, 시험에 들게 되면은 어떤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그러다가 보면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나 고난을 잘 이겨내가면, 이겨내는 자는 어떠냐면 이런 고난이 와도 선을 행하는, 자, 선을 행하는 자. 그래 고난이 왔을 때도 선을 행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할지니라 그랬어요. 그 영혼을, 그래서 영혼이라서 푸시케라는 말은 혼, 목숨이라는 말이에요. 목숨입니다. 미쁘신, 미쁘시다라고 하는 피스토스라고 하는 것은 믿음에서 나온 것이에요. 근데 믿는, 믿을 수 있는, 신뢰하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킹제임스에서는 신실하신 창조주라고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그 조물주라고 했어요. 또 조물주, 조물주를 크리스테스라고 그랬어요. 크리스테스라는 것은 뭐냐면 창조자, 설립자, 아, 아, 무엇을 무엇을 이렇게 만드는 것, 음, 아, 무엇을 설립하는 것, 자를 아, 크리스테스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개혁성경에는 조물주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고, 킹제임스에서는 창조주라고 이렇게 공동번역에서도 이제 창조주, 그죠? 그래서 조물주는 뭐냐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나를 창조하신 분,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께 어떻게 하냐, 부탁하라 그랬어요. 부탁. 부탁하다는 파라디도미 이런, 파라, 파라 전치사에다가 디도미, 디도미는 앞에 놓다 이런 말. 예, 놓다. 또 어, 어디에 놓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놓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그것이 부탁하다라기보다는 맡긴다 이런 뜻이죠. 예, 예. 원문에서 원문을 조금 살펴보면은, 예, 미쁘신 조물주께 그랬어요. 미쁘시다는 것이 피스토스라는 거죠. 피스토스, 신실하신, 믿을 수 있는 조물주, 크리스테스, 이 조물주를 창조주에게, 창조주에게 어떻게 하냐, 영혼을 그랬어요. 영혼, 푸시케, 푸시케. 여기서 말하는 영혼은 목숨, 자신의 생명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죠. 생명을 어떻게 하냐, 부탁할지니라. 동사 명령형이죠. 그래서 파라디도미, 파라디데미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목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놔라. 하나님 앞에 맡겨라. 고난이 오는, 고난이 왔을 때에, 고난이 왔을 때에 그 고난을 당하는 자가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은 선을 행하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악으로 시험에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선을 행하면서 자기 자신을 맡겨라. 자기 자신의 생명, 푸시케, 자신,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우리가 믿는 만물의 창조자이시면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맡기라. 순교를 각오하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숨을 거두실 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가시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어, 스데반 집사님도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에 마지막 죽는 순간에 절로 도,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그 순교의 순간만에 자기 자신을 영혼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 삶 자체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신앙을 보면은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금신상에 절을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절을 하지 않으면 너희를 저 풀무불 가운데 집어 던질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베살, 느부갓네살 왕에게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 대답할 필요가 없다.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되는 확고하다. 음. 분명하다. 뭐 갈등이 없다. 생각의 여지가 없다. 분명하다. 확실하다는 것이죠. 만일 그럴 것이면 다니엘 삼 장 십칠 절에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능히 건져주실 것이다. 칠 배로 뜨거운 불 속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줄 것이다. 또 왕의, 왕이 가지고 있는 그 권력과 그 능력에서도 우리를 건져낼 것이다. 다니엘 삼 장 십팔 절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그 풀무불 가운데서 또 왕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지 않고 우리가 그 풀무불 가운데 타서 죽음을 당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 사람들은 정말 자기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긴 자들이죠. 이런 믿음, 이런 믿음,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래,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 그래서 몸은 육신은 죽일 수 있지만 세상은, 세상과 마귀는요, 육신은 죽일 수 있지만 영혼은 죽이지 못해요. 그러한 자들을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 아버지께서 뭐예요? 허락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참새의 생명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생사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이것을 믿고 맡겨라. 음, 것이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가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 우리를 머리털까지 세신 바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어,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고 만물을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어, 우리가 여러 가지 그 고난 가운데서도 어, 고난이 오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선을 어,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영혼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어, 그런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늘 주님 안에서 어떤 상황이 와도 어, 선을 행하면서 우리 모든 생사를 주님 앞에 맡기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지만 그 고난을 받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시험에 들어서 여러 가지로 약해지고 또 우리가 죄를 짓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도 선을 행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더 나아가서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맡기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죠. 그 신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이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만물의 완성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맡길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다 맡기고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서도 오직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